여기는 어, 남양주 마석입니다. 에, 바로 요 어, 돌다리가 에, 여중생이 실종된 다리인데요. 어, 당일 저기를 저 위에 지금 보시면은 어, 파, 아, 노란 에, 줄을 쳐서 못 들어오게 했다고 해요. 에, 근데 이제 어떤 이유인지 예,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건너려고 했던 것인데, 에, 건너려고 했던 것인데, 아, 여기서, 여기서부터 이제 저 하류로 제가 지금 에, 상당한 거리를 걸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이쪽은 그날 그 물이 급류인데다가 에, 다리가 다리 이, 이쪽으로 그 밤에는 상당히 많이 물이 올라왔다고 하거든요. 에, 하여튼 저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하류에서 다시 걸어 올라왔는데 다시 하류로 내려가서 다시 한번 그 더 밑으로 위쪽으로 어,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